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러분이 무의식에 대한, 여러분 유튜브 봐봐. 무의식에 대한 얘기 무지하게 나와. 잠재의식을 정화하는 법, 뭐. 그런데 제가 아는 것만 소개해도 첫째, 뭐, 상처 입은 어린아이를 치유해야 된다. 이거 심리학 여러분 상담의 기본 교재일까, 그지? 상처 입은 어린아이를 치유해야 된다. 아집과 법집을 정화해야 된다. 가해자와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야 된다. 내가 좀 조사해봤어. 그랬더니 또 부정적 감정과 욕망을 느껴주면 풀려난다. 싱잉볼, 레이키, 기치료 등으로 좋은 에너지를 받아야 된다. 호오포노포노처럼 좋은 감정과 사랑을 자꾸 외치고 체험해야 된다. 잠재의식이 설득되거나 세뇌될 때까지 자기암시를 해야 된다. 차크라 명상으로 아예 사이클을 바꿔야 된다. 뭐 무지하게 많아요. 어? 한마디로 이런 거는 뭘 전제로 하냐면 여러분 아상을 전제로 하는 거야. 내가 있어야 돼 일단. 그지? 내가 있어야 이런 걸 할 거 아닌가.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봐. 부처님이 무아라고 얘기하셨는데 네가 생각하는 그런 나는 없어. 제발 정신 차려. 참자아가 있을 뿐이야. 아상을 없애라고 했는데 이건 다 아상을 세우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봐. 내가 과거에 상처받은 어린아이를 치유하느라고 낑낑대는데 이제 상처받은 청소년이 또 새로 생기는 거야. 얘는 언제 치유할까? 얘는 10년 돼. 상처받은 이제 그다음 어린아이 치유하고 이제 청소년 치유하는데 보니까 상처받은 아줌마 아저씨가 있네. 그건 또 언제 하나? 그건 또 20년 뒤에. 그럼 상처받은 아저씨 아줌마 이제 그때 가서 치유하려 때 상처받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네. 그건 죽은 다음에 할 거야? 자, 여러분 부처님이 깨닫고 나서 제일 먼저 법을 전한 오비구가 있어요. 그죠? 그럼 오비구가 경전에도 보면, 소승경전에도 보면 부처님의 법을 듣고 바로 다 아라한이 됐다고 그랬지 잠재의식을 정하느라고 며칠 걸렸다는 말 없어요. 안 그래요? 자, 그러면 무의식, 잠재의식은 반드시 정화해야 되느냐? 자, 이제 우리가 이걸 세간법적으로, 출세간법적으로 나눠서 일단 생각해 봅시다. 세간법적으로 보면, 우리가 깨달음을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러분의 참자가 뭔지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화가 필요하다는 걸 나도 인정해요. 왜냐하면 고통과 괴로움이 된 어떤 반복된 프로그램이 나한테 깔려버린 거야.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소거하거나 그 프로그램을 해체하는 작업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나도 그건 인정한다고. 그런데 출세간적으로 보면, 우리가 깨달아 보면 이런 건 전혀 쓸데없는 짓이에요. 시간 낭비고 무용한 짓이라고. 왜냐하면 반야심경도 보세요. 반야심경도 보면은 온 개공도 일체고액, 이게 반야심경의 핵심 요지야. 그죠? 온이 뭐예요? 색수상행식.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몸, 그 다음에 느낌, 감각, 그 다음에 생각, 그 다음에 여러분의 의도나 의지, 그 다음에 그런 걸 가지고 분별하는 모든 그 마음의 활동들 전부 다 헛거라는 거야. 그러면 무의식 정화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전부 헛건데 왜 하냐? 헛거 가지고 왜 놀아? 이게 바로 장난이지. 대승의 가르침은 오온개공도 일체고악하고 약견재상 비상이면 즉견여래, 이 두 가지를 함축이 돼요. 약견재상, 모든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들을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으로 보지 아니하면 부처를 본다는 거야. 그지? 근데 왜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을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으로만 보죠? 왜냐하면 내용물에 빠졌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떤 사람은 교장에 손을 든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생명이 살아 움직인다고 그래. 그지? 왜 똑같은 거 보고 이렇게 해석이 달라? 뭘 보는 거야? 부처님이 연꽃을 드니까 누구는 미소를 짓는데 누구는 저게 뭔, 도대체 뭐, 저게 뭐라는 거야? 하고서 궁금해. 그죠? 왜 그럴까? 지 보는 눈 따라 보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이거를 이해해야 돼. 있는 그대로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진리를 가진 있는 그대로란 말을 굉장히 이게 다양한 뜻을 함축하고 있고 어려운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는 뭐 있는 그대로 진실을 부처 눈이 대야 보지, 중생이 지가 아무리 있는 그대로라고 해봐야 <laughs> 자기 마음이 있는 그대로지 이게 실상이 아니잖아. 그런데 일단 과학자들이 발견한 진리를 갖고 얘기해 봅시다. 과학자들은 양자의 상태 중첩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상태 중첩. 상태 중첩이라는 게 뭐냐면 자, 0이라는 건 여러분 0을 뭐라고 생각해요? 몽선생, 0이 뭐야?
아무것도 없는 거.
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실제로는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 뿐이지 실제로는 우리는 몰라, 0이 뭔지. 그래서 그냥 그렇게 일단 전제하고 생각하는 것이 0이야. 그죠? 거기에 1이 있어. 1이라는 게, 자, 이렇게 몽 선생이 이렇게 이 세상에 태어났어. 1이야. 그지? 근데 늙어서 몽 선생이 죽었어. 이제 그 자식이 태어났어? 죽었어. 또 태어났어? 죽었어. 자, 요 관점에서 보면 1이 있어. 요 관점에서 보면 0이 있어. 이 관점에서 보면 1이 있어. 이 관점에서 보면 또 0이야. 그지? 플러스 1 했다 마이너스 1 하면 0이잖아. 그죠? 그러면 이 답은 뭐야? 0이야, 1이야? 답이 뭐예요? 이게 무한히 반복돼도 0이야, 1이야? 그게 바로 네 맘이라는 거야. 네가 보기에 따라서 0도 되고 1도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아주 아주 어려운 얘기를 무슨 뭐 슈뢰딩거의 고양이 뭐 법칙이니 뭐니 아니면 상태중첩이니 이 말의 답은 뭐냐면 네 맘이다라는 거야. 네가 이렇게 보면 0이고 저렇게 보면 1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0일 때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여러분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우리가 0이라는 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공약한 거고, 실제 깨달음의 세계에서 보면 이 자리가 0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는 뭐라고 있다 하면 분별이니까, 그죠? 있다고 하면 분별이야. 그래서 입도 뗄 수가 없는 이 자리를 0이라고 치자고. 그럼 여기에 뭐가 나타났어? 뭐 이게 나타나던 무슨 무슨 저 느낌이 나타나던 생각이 나타나던 감정이 나타나던 뭐가 나타났어, 그지? 그러면 그게 무한히 여러분이 수백생 윤회를 해서 무한히 한 엄청난 전생이 쌓였다고 해봐. 거기 그 트라우마나 그게 얼마 어마어마하겠어, 그지? 그지? 그게 1이야 0이야? 아, 네 맘이라니까 여러분. 내가 없다 하면 없는 거고 있다 하면 있는 거라니까. 그럼 이제 여러분 그거 있다 하고 그거 정하는 공부 지금부터 시작할 거야. 없다 하면 그냥 바로 끝낼 거야.
없다 하고 끝내겠습니다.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왜 그 짓을 하고 앉아있냐고.